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사 기 전법사 과정 제이 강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책 교재 불교기초교리 이의 십팔 페이지 연기법과 십구 페이지 십이 연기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연기법, 공존의 세계관이라고 해서 연기법에서 연기란 인연 생기의 준말로서 인연은 조건이나 원인을 나타내는데 여기서 인은 직접적인 원인을 가리키고 연은 간접적인 원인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인은 원인 씨앗을 말하고 연은 조건과 환경을 말합니다. 그래서 연기라고 하면은 말미암아 생긴다고 했죠. 말미암아 일어난다. 뭐뭐 때문에 태어난다. 모든 존재는 그것을 성립시키는 여러 가지 원인이나 조건 때문에 생긴다. 원인이나 조건으로 말미암아 형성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연기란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하여 현상이 일어나는 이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과법, 인연법, 연생연멸의 법칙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 연생연멸이란 인연에 의해서 생겨나고 인연에 의해서 멸한다는 뜻입니다. 네, 그럼 교재 십팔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보리수 아래에서 연기를 관찰함으로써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근본 가르침들은 모두 연기설과의 관계 속에서 이해되는 것이며 연기의 의미를 아는 것이 불교의 사상 그 자체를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잡아함경을 보면 부처님께서는 연기는 이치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여래가 이 세상에 태어난 건 태어나건 태어나지 않건 그것과는 상관없이 영원히 존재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이 연기 법칙이 당신이 만든 것도 아니며 부처님의 세상 출세 여부와 관계없이 진리로서 변함없는 것으로서 당신은 다만 이 진리를 깨달았을 뿐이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부처님께서는 만약 연기를 보면 곧 법을 보고 법을 보면 곧 여래 부처를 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나면 저것이 소멸한다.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고, 이것이 소멸하면 저것이 소멸한다라가 연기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어떤 것을 연하여 말미암아 일어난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것과 서로 관계하여 존재한다는 것으로서 그 자체는 독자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며 상주불변의 것은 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존재는 그것을 형성시키는 원인과 조건에 의해서만 그리고 상호 관계에 의해서 존재하기도 하고 소멸하기도 한다는 것으로서 결국 연기설이란 모든 존재의 관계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연기가 말하여진 본래의 목적, 이 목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목적은 단순한 일반적 현상보다도 오히려 인간의 고뇌가 어떠한 조건과 원인에 의해서 생겨나고 어떠한 인연 조건에 의해 사라지는가 하는 인생의 고통과 즐거움의 운명에 관한 것을 에, 밝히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즉, 지금 이 순간 왜 괴로운가, 왜 에, 고통스러운가, 왜 슬픈가, 왜 아픈가 하고 이 많은 고뇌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불교의 시작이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연기설이 밝히고자 하는 현상은 단순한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선악업과 그 과보에 따른 인간의 고통과 행복 같은 윤리적, 종교적인 가치관계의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기의 인간관계에서는 네, 과거세로부터 현재, 미래세에 이르는 인과응보의 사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어, 쌍유따니까야 인연경에서 보면 이 연기는 참으로 심오하다. 그리고 참으로 심오하게 드러난다. 아난다여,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꿰뚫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실에 끼어진 구슬처럼 얽히게 되고 베짜는 사람의 실타래처럼 헝클어지고 문자풀처럼 엉키어서 처참한 곳, 불행한 곳, 파멸하는 곳, 윤회를 벗어나지 못한다. 네, 또 쌍유따 니까야 셀라경에서 보면 이 꼭두가시, 즉, 즉 자신, 자기 자신의 존재는 자신이 만든 것도 아니요, 이 불쌍한 것은 남이 만든 것도 아닙니다. 원인을 조건으로 해서 생겼으며 원인이 부서지면 소멸합니다. 마치 씨앗이 들판에 뿌려져서 잘 자라기 위해서는 땅의 영양분과 수분이 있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와 같이 무더기와 요소들과 여섯 감각 장소들은 원인을 조건으로 생겨났지만 원인이 부서지면 소멸합니다. 여기에서 오는 오온을 말하고 요소들은 계 십팔 개를 말하고 여섯 감각 장소들은 예, 십이 처를 말합니다. 이것은 또 계속 공부할 수 있으니까 예, 이것으로 지나가고요. 다음은 예, 십이 연기설을 보겠습니다. 이 십이 연기설도 어, 괴로움에서 이 벗어나는 길에 대한 사유가 되겠습니다. 즉 욕구의 소멸, 또 일어난 욕구를 억누르거나 따라가지 않고 관찰하는 것에서부터 십이 연기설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교재 십구 페이지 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구들이여, 내가 아직 정각을 이루지 못했을 때 이렇게 생각했다. 이 세상은 모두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 나고 늙고 병들고 죽고 그리고 다시 태어나면서 그 고통에서 헤어나는 길을 모르고 있다. 언제 이 고통에서 헤어나는 도리를 알 수 있을 것인가 라고. 비구들이여, 나는 그때 다시 무슨 연유가 있어서 늙음과 죽음이 있는 것일까 라고 생각했다. 나는 바른 사유와 지혜로서 대답을 얻었다. 태어나기 때문에 늙고 죽음에 이른다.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늙음과 죽음이 있다라고. 예. 이 십이 연기는 예, 무명에서부터 시작하여 무명, 행, 식, 명색, 육입, 촉, 수, 애, 지, 유, 생, 노사 이렇게 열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무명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을 순관이라 하여 유전문, 예, 유전문이고 유전문의 발생 구조는 이제 앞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것인데 그래서 순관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윤회의 발생 구조를 드러낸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거꾸로 이제 노사에서부터 늙고 죽는 것, 늙고 죽음으로부터 왜 늙고 죽는가라고 하니까 생으로 말미암아, 예, 노사 무엇으로 태어나는가라고 하면 예, 유로부터 말미암아, 유로부터 왜 유가 나는가 하면 치로부터 말미암아, 치로는 치, 왜 치로부터 치가 나는가 하면 예, 애로부터 말미암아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는 것을 역관이라고 합니다. 역관은 윤회로부터 벗어나는 구조 혹은 윤회의 소멸 구조를 말합니다. 즉 반복하는 윤회가 왜 일어나는가라는 것을 관찰했을 때 거꾸로 올라가서 마지막에 무명으로부터 무명이 해결되면 다시 늙고 태어나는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환멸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십구 페이지 예, 다시 책을 보시면 두 번째 단락, 구도자 고타마가 진리, 즉 법을 깨달아 마침내 부처가 되었다. 육 년간의 모진 고행을 벌이고 선정에 든 지 칠 일째 되는 날 새벽 별을 보고 깨달은 진리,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연기법이다. 네, 태어남이 있으므로 늙음과 죽음이 있다는 생성과 소멸의 관계성을 깨달은 것이다. 즉 연기란 모든 것은 원인이 있으며 원인을 근거로 생겨나고 원인이 사라지면 소멸한다는 것이다. 이것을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하셨다. 잡아함경에 보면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김으로써 저것이 생긴다. 이것이 없기 때문에 저것이 없고 이것이 사라짐으로써 저것이 사라진다. 예. 네, 다음. 음, 네. 부처님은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늙음과 죽음이 있는 것이며 어떠한 법을 조건으로 하여 늙음과 죽음이 있는 것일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깊은 사유와 명상을 통해 마치 그 해답을 얻는데 그것이 바로 십이연기가 되겠습니다. 십이연기는 중생의 삶이 열두 가지로 윤회하는 과정을 말하고 그 열두 가지를 음, 순관, 예, 순관이라고 하여 음, 이제 윤회의 발생 구조가 예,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무명에서부터 일어나는 것을 보면은 순관, 무명부터 시작합니다. 예, 요 글은 음, 쌍유따니까야 연기경에 나오는 음, 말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진리에 대한 무지로 말미암아 의도적 행위들이 있고 의도적 행위들로 말미암아 인식이 있고 인식으로 말미암아 정신과 물질이 있고 정신과 물질로 말미암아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있고 여섯 가지 감각기관으로 말미암아 접촉이 있고 접촉으로 말미암아 느낌이 있고 느낌으로 말미암아 갈애가 있고 갈애로 말미암아 집착이 있고 집착으로 말미암아 존재가 있고 존재로 말미암아 태어남이 있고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늙고 죽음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무지, 인식, 정신과 물질, 여섯 가지 감각기관, 접촉, 느낌, 갈애, 집착, 존재, 태어남, 늙고 죽음은 바로 무명, 행, 식, 명색, 네, 또 육입, 육입, 촉, 수, 애, 취, 유, 색, 노사가 되겠습니다. 또 거꾸로 올라갑니다. 이제 노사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네, 늙고 죽음이 사라지면 태어남이 사라지고, 태어남이 사라지면 존재가 사라지고, 존재가 사라지면 집착이 사라지고, 집착이 사라지면 갈애가 사라지고, 갈애가 사라지면 느낌이 사라지고, 느낌이 사라지면 접촉이 사라지고, 접촉이 사라지면 여섯 감각기관이 사라지고, 여섯, 네, 오타가 났습니다. 네, 여섯 감각기관이 사라지면 정신과 물질이 사라지고, 정신과 물질이 사라지면 인식이 사라지고, 인식이 사라지면 의도적 행위들이 사라지고, 의도적 행위들이 사라지면 진리에 대한 무지가 사라집니다. 네, 이것은 네, 거꾸로 어, 노사에서부터 시작한 것이라 해서 역관, 환멸문이 됩니다. 환멸문은 윤회로부터 벗어나는 구조 혹은 윤회의 윤회 소멸 구조를 말합니다. 네, 그러면 음, 무명에 대해서 다음 네, 책 교재 이십 페이지를 보면 무명, 행, 식, 명색, 육입, 촉수, 애, 치, 유, 생, 노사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명이란 네, 밝지 못한 한 생각을 말합니다. 글자 그대로 지혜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밝은, 밝음이 없다. 곧 올바른 법, 즉 진리에 대한 무지를 가리킵니다. 구체적으로는 연기의 이치에 대한 무지이고 사성제에 대한 무지입니다. 또 괴로움은 진리에 대한 무지이기 때문에 생김으로 무명은 모든 고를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 됩니다. 이 무명을 조건으로 하여 행이 생겨납니다. 네, 다음 행, 행은 업을 가리킵니다. 네, 행에는 예, 몸으로 짓는 신행과 언어로 짓는 구행, 그리고 마음으로 짓는 의행, 이렇게 신, 구, 의 삼업이 있습니다. 행은 진리에 대한 무지, 즉 무명 때문에 짓게 되고 그것을 지은 존재의 내부에는 반드시 행의 잠재적인 형태가 남게 됩니다. 이 행을 조건으로 해서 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다음 식은 인식작용을 말합니다. 인식작용으로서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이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이 식은 왜 일어나냐면 예, 육근, 안이비, 설신, 의가 육경인 색성향, 미촉법의 대상을 만날 때 이 의식이 일어나기, 인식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이렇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식이란 표면적인 의식뿐이 아니라 잠재의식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꽃을 볼 경우에 꽃이라는 인식이 일어나게 되는 것은 전에 꽃을 본 경험이 잠재의식 상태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즉, 꽃을 보았다는 과거의 경험은 과거의 행으로서 과거의 행이 없다면 현재의 인식작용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행을 조건으로 해서 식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식을 조건으로 해서 다시 명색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은 명색을 보겠습니다. 명색은 정신과 물질을 말합니다. 이 명은 네, 정신과 물질을 말하고 또 네, 명은 정신이 되겠죠. 명은 정신이고 네, 색은 물질. 네, 명은 네, 정신, 네, 정신, 정신과 또 색은 물질. 그렇게 하여 색을 연하여 명색이 일어나는데 예, 색을, 색은 예, 물질적인 것을 가리키고 명은 비물질적인 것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음, 그러므로 명색의 발생은 물질적인 것, 즉 육체와 비물질적인 것, 정신이 결합된 상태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식작용에 인해, 인식작용에 인해 일체의 존재가 현상적으로 나타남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명색을 조건으로 해서 다시 육처가 되겠습니다. 육처가 있는데 이 육처는 육근 뭐 이라고도 하고 육입이라고도 합니다. 즉 여섯 가지 감각기관을 말합니다. 안, 이, 비, 설, 신, 의. 안, 이, 비, 설, 신 마음인데요. 의. 따라서 눈, 귀, 코, 혀, 몸, 마음 이 여섯 가지 감각기관을 즉 육근이라고도 합니다. 이걸로 말미암아서 대상과 감각기관과의 대응작용이 이루어지는 영역을 말합니다. 즉 대상에 대한 감각적 지각을 가능하게 하는 이 다섯 가지 감각기관인 눈, 귀, 코, 혀, 몸의 기관이 기관 또 그 대상들과 감각적 인상들을 통합하는 기관으로서의 마음까지 합쳐서 육입, 육처, 육근이라고 합니다. 다시 이 육처를 조건으로 해서 촉이 일어납니다. 촉은 지각을 일으키는 일종의 심적인 네, 힘으로써 눈, 귀, 코, 혀, 몸, 마음 등 여섯 가지의 감각기관에 의한 육촉이 있습니다. 촉은 육입에 의해서 생긴다고 되어 있지만 어, 엄밀히 말한다면 육처만이 아니고 식, 명색, 육입 등 네, 세 요소가 함께 네, 함으로써 발생하게 됩니다. 또 어, 다음은 이 촉, 촉을 조건으로 해서 다시 수가 일어납니다. 수는 느낌을 말하는데 즐거운 감정, 즐거운 느낌, 괴로운 감정, 괴로운 느낌, 즐거움도 괴로움도 아닌 느낌, 감정, 그 감수작용을 말합니다. 감각기관과 그 대상, 그리고 인식작용 등의 세 요소가 만날 때 거기에서 지각을 일으키는 심적인 힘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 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수는 예, 촉을 조건으로 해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또 수를 조건으로 해서 애가 있습니다. 네. 애라고 하면은 갈애라고 하는데 보통 뭐 목이 타서 갈증이 나면 오로지 물을 구하기에 그치지 않는 것처럼 항상 능동적으로 만족을 구하는 인간의 본능적, 맹목적, 충동, 충동적 욕망을 말합니다. 이 갈애는 번뇌 중에서 가장 심한 번뇌로 네, 수행에 가장 큰 장애가 된다고 합니다. 네. 음, 예, 애를 조건으로 해서 다시 취가 일어납니다. 취는 집착을 말합니다. 예, 맹목적인 애증에서 발생하는 강렬한 애착으로 인간의 미혹한 생존은 바로 집착에 근거한 것입니다. 어떤 대상에 대해 욕망이 생기면 뒤따라 그것에 집착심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애를 조건으로 해서 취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 취는 음, 올바르지 못한 집착, 즉 지나친 집착, 끝없는 욕망을 가지고 대상을 움켜쥐어 완전히 자기 소유화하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즉 갈애가 더욱 강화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다시 취를 조건으로 해서 유가 일어납니다. 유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음, 존재는 다시 태어나게 하는 업의 존재를 말합니다. 즉, 또 음, 있다, 된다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생사하는, 나고 죽는 존재 그 자체가 형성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유를 조건으로 해서 생이 있습니다. 생은 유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생이 있게 되면 필연적으로 늙음과 죽음이 있게 되고요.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고통, 즉 근심, 비애, 고통, 번뇌, 예, 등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비고뇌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고통과 즉 근심, 비애, 고통, 번뇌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 생으로 말미암아 다시 예, 노사가 있게 됩니다. 이 노사는 태어난 자는 필연적인 결과로서 받아야 하는 늙음과 죽음을 말합니다. 네, 여기에는 정신적인 괴로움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십이연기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핵심적인 뜻은 인간의 죽음은 진리에 대한 자신의 무지에서 연기된 것임을 뚜렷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있어 가장 심각한 죽음의 과정과 실상에 대한 직접적이고도 최종적인 해명이 이 십이연기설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이십이 페이지 음, 한번 교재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밑에서 두, 한 번, 두 번, 세 번째 단락을 보시면 부처님은 연기의 법칙은 당신이 만든 것이 아니며 부처가 세상에 나오든 나오지 않든 간에 진리로서 변함이 없으며 당신은 다만 이 진리를 깨달았을 뿐이라고 하셨다. 요컨대 연기법이 세계와 존재에 대한 불변의 진리임을 강조하신 것이다. 아함부 경전에 연기를 보는 자는 법을 보고 법을 보는 자는 연기를 본다. 그리고 연기를 보는 자는 부처를 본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수행자 고타마가 연기의 진리를 깨달아 비로소 부처가 되었으며 그 깨달음의 핵심이 바로 연기법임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연기법은 음, 사실 세계의 현상 관계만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이유에서 고통과 불행이 생겨나고 어떻게 하면 그것을 극복하여 즐거움과 행복의 이상에 도달할 수 있는가 하는 인생의 실상을 바르게 깨닫게 해줍니다. 인생의 실상을 바르게 알고 바른 인생관에 따라 노력하고 수행해서 깨달음을 성취하도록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음, 네, 연기법과 십이연기설을 네, 공부해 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성불합시다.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